그림 하나가 미스터리를 불렀다. 조선의 천재 화가 김홍도, 그리고 정체불명의 일본 화가 샤라쿠. 1794년 김홍도는 조선에서 자취를 감췄고 그해 샤라쿠가 일본에 나타났다. 단 10개월 동안 140작품. 두 화가 모두 손 표현이 이상했다. 해부학적으로 어긋난 손. 붓끝마저 둘 다 꺾여 올라갔다. 샤라쿠가 사라진 다음 해 김홍도는 돌아왔다. 샤라쿠의 시문엔 조선식 이두로만 풀리는 문장이 있었다. 김홍도는 샤라쿠였을까? 단순한 우연인 것일까? 1225년 왕조는 무너지고 한 왕자가 사라졌다. 그는 살기 위해 떠난 게 아니라 지키기 위해 떠났다. 300명을 이끌고 그는 고려를 향했다. 그곳은 낯설었지만 목숨을 건 땅이었다. 그는 이방인이었고 군인이 되었다. 침묵 속에서도 그는 충성을 다했다. 1231년 몽골이 쳐들어왔다. 그는 앞장섰다. 왕은 그의 이름을 기록했다. 화산군 이용상. 그의 피는 지금도 한국에 흐르고 있다. 조국은 잃었지만 충심은 잊히지 않았다. 그는 베트남에서 왔지만 고려의 충신이 되었다. 30만을 쓸어버린 전쟁. 그런데 지휘자는 사라졌다. 이름과 지략 한 줄, 그게 전부였다. 가문도, 고향도, 죽은 날도 아무도 모른다. 고구려의 꾀에 빠져 굶고 얼어 죽었다. 이름은 없다. 그는 늘 기록 밖에 있었다. 계략 하나로 수십만 대군이 무너졌다. 승전 후에도 그는 떠났다. 묘지도 없고 시호도 없고 후손도 없다. 사람들은 그를 전설로 만들기 시작했다. 어떤 이는 그를 신선이라 했고 어떤 이는 귀화인이라 했다. 그가 을지문덕이 아니라면 누구였을까? 1398년 조선에 도착한 왕이 있었다. 그는 류큐 산남국의 국왕 승찰도였다. 숙부에게 왕위를 빼앗긴 그는 조용히 배에 올랐다. 향한 곳은 조선. 그는 경상도 진양 땅에 발을 디뎠다. 도포를 입고 조용히 살아갔다. 류큐 사신단은 그의 송환을 요구했지만 태조는 두루마리를 불에 던졌다. 그리고 그는 사라졌다. 왕좌를 잃은 류큐의 왕, 그는 지금도 조선 어딘가에 묻혀있다.